애호박전 진짜 고급지고 맛있어요. 애호박은 얇고 가늘게 썰어주셔야 맛있어요. 소금 1 스푼 넣고 10분간 절여줄게요. 감자는 칼로 써는 것보다 채칼로 썰면 손이 편해요. 감자 전분 입혀주고 집 나간 입맛도 돌아오는 고추는 잘게 썰어주세요. 아까 절여둔 애호박은 물기 꼭 짜서 볼에 넣고 계란 1개, 다진 마늘 반 스푼, 참치액 반 스푼, 감자 전분 4스푼 넣고 섞어주세요. 감자 얹어주고 애호박 반죽 빈 곳 없이 채워주고 앞뒤로 단단하게 쫀득쫀득 노릇노릇 부쳐주세요. 밋밋한 모양은 이제 그만! 돌돌 말아서 채반에 꺼내줄게요. 이번에는 애호박이 위로 보이게 부쳐주고 맛있어 보이죠? 식구들이 사이좋게 양념장 콕 찍어 먹었더니 아버지께서 끝내주게 맛있대요.